자, 안녕하십니까. 영자네 농장입니다. 자, 새들은 뭐가 저렇게 좋은지 아주 지지배배 지지배배 난리 났어요. 자, 영자씨가 이제 대충 요렇게 길만 조금씩 길만 조금씩 요렇게 틔웠어요. 길만 조금씩 요렇게 틔우고 <laughs> 이 눈을 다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길만 좀 쓸고 아직 요 파라솔도 안 털었어요. 너무 예뻐서 <laughs> 너무 예뻐요. 그래서 자, 영상에 잠깐 남겨놓고 지금 소나무나 이런 종류들만 눈이 이렇게 소복히 앉아 있고요. 예, 요렇게 아이고, 예, 무거워 죽겠대요. 예. 근데 우리 까치님들은 뭐가 좋은지 이렇게 아주 깍깍대고 난리 났어요. 아주 아주 나무 흔들어서 눈 다 떨어뜨리고 <laughs> 이거 보세요. 아주 아이고 뭐 먹을 거 찾느라고. 요게 화해나무 열매가 있는 건데요. 지금 눈이 오니까 애들이 먹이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네들이 날아다니면서 눈을 털고 요렇게 먹이를 조사 먹는 모습이에요. 예, 다 생존에 대한 거는 아주 이거 보세요. 이제 아주 예, 새가 막 날라서 저렇게 나뭇가지를 흔들어서 터는 거 보이시죠? 예, 자연의 법칙입니다. 영자씨는 이런 거 보고 살아요. <gasps> 새가 뭐 한 이삼십 마리씩 요렇게 떼지어서 와가지고 하도 짹짹거려서 나와보니까 어, 눈 속에 먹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먹이를 지네들이 눈을 털어서 저렇게 따먹고 있어요. 요 화해나무 열매를 따먹느라고요. 눈이 한꺼번에 한 뭐 몇 시간을 이렇게 계속 오니까요. 썰어도 길만 내놓고 다닐 정도로만 하는데도 또 조금 있다가 나가면 발이 미끄럽고 발이 미끄럽고 그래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자, 스카프 마저 어, 십팔 번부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구경도 했고요. 십팔 번에 디에스 일구팔삼, 예, 그 다음에 이십 번에 크리스탈 레이스, 어, 십구 번에 크리스탈 레이스, 이십 번에 달타령, 이십일 번에 이사팔오, 향기 이십이 번, 이십삼 번에 포세이돈, 이십사 번에 마시에, 이십오 번에 동방의 진주, 이십육 번에 F, 에스에프 수련, 이십칠 번 딸기, 이십팔 번 해나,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은, 어, 제이디에스 사사일삼, 삼십 번은 소렌토, 삼십일 번은, 어, 디에스 일칠육사, 삼십이 번 디에스 레나까지 오늘 요렇게 한번 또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균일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부터 오만 오천 원, 네 개 십만 원, 열 개에 이십삼만 오천 원 요렇게 나가도록 할게요. 사진 보겠습니다.
자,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요렇게, 예, 디에스 일구팔삼입니다. 요것도 한 점입니다. 한 점. 자, 그 다음에 크리스탈 레이스 십구 번 나갑니다. 십구 번이 크리스탈 레이스입니다. 십구 번이 크리스탈 레이스 요렇게 생겼어요. 오래간만에 나갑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이요. 자, 이십 번은 달타령입니다. 달타령. 예, 큼직합니다. 꽃이 화형이 큽니다. 자, 달타령이 이십 번으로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이 이사팔오 나갑니다. 이사팔오가 이십일 번이요. 자, 그 다음에 이십, 이십이 번. 예, 향기. 예, 향기 꼭 커요. 자, 요것도 하나 있어요. 자, 포세이돈도 오늘은 하나 있습니다. 포세이돈 이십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마시에입니다. 마시에. 자, 이십오 번은 동방의 진주입니다. 동방의 진주 요렇게 한 점 있습니다. 자, 이십육 번은 수련입니다. 수련. 수련이요. 수련은 아주 요렇게 정말 수련 꽃처럼 애처롭게 요렇게 생겼어요. 꽃도 작아요. 크지 않아요. 배꽃 물고 나와 있지만 꽃 화형은 크지 않습니다. 자, 수련이 이십육 번으로 나가고요. 꽃 요렇게 다시 한번 보세요. 아주 작아요. 예, 소형종은 아니지만 소렌토보다도 작아요. 이십육 번이 수련입니다. 자, 이십칠 번은 딸기입니다. 딸기 한 점이요. 예, 딸기 요렇게 한 점이요. 빨강색에 어, 얼음가루 뿌려 놓은 것 같아요. 딸기 같아요. 자, 이십팔 번은 헤라입니다. 헤라. 예, 요것도 빨간 꽃인데요. 크지 않으면서 요렇게 프릴 장난 아니에요. 예, 요렇게 아주 밑받침이 더 빨갛습니다. 자, 요렇게 그 꽃은 요 정도, 요 정도 크기예요. 요렇게 크기요. 예, 요렇게 큰데, 예, 밑이 빨갛습니다. 요것도 레드 종류의 꽃입니다. 헤라입니다. 자, 이십구 번은 제이디, 제이디에스, 예, 사사일삼이라고 되어 있네요. 사사일삼, 요것도 한 점 있습니다. 자, 삼십 번은 소렌토 나갑니다. 소렌토 꽃 보실게요. 예, 소렌토 꽃입니다. 요렇게요. 예, 소렌토입니다. 삼십 번이 소렌토요. 자, 삼십일 번은 일칠, 일칠육사입니다. 일칠육사 요렇게. 워낙에 대품이라서 요렇게 지금 삼만 원짜리 한번 나가봅니다. 예, 워낙에 특대품입니다.
뭐 아주 한가득, 한가득도 훨씬 넘죠. 자, 이렇게 큰 이파리가 영자씨 손바닥만한 이파리가 서너 장 됩니다. 요렇게 꽃도 무지 많이 와 있고요. 그래서 자, 디에스 일칠육사 여기 한 점 요렇게 대품 나갑니다. 자, 디메트리스 변이가 있는데요. 빠졌네요. 디메트리스 변이. 예, 디메트리스 변이도 찾으시는 분 있으면 번호 안 나왔는데, 어, 이름표 써주시면 나가도록 할게요. 자, 삼십일 번이 일칠육사고요. 자, 마지막 삼십이 번이 레나입니다. 레나. 예, 레나도 디에스죠. 요렇게, 예, 요렇게 아주 빨강색 종류 중에 체리 빨, 체리 빨강으로 요렇게 혹겹이지만 아주 꽃 화려합니다. 자, 삼십이 번이 마지막으로, 어, 오늘도 삼만 원 균일가에서 삼만 원 이제 균일가 나가면서요. 어, 십팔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예, 삼십이 번까지 두 개 고르시면 오만 오천 원, 어, 네 개 고르시면 십만 원, 열 개 고르시면 이십삼만 오천 원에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두 번째 영상으로 스카프 마저 올렸으니까, 어, 합배송 할 수 있도록 고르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골라주세요. 자, 남은 휴일 시간 재미있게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영자씨였습니다.